지혜로운 농부와 어리석은 주인. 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하지만 부지런한 농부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자신이 농사를 짓고 있는 땅 주인이 찾아와 다짜고짜 지금 경작하고 있는 땅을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이제 땅을 내게 돌려주게.
농부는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농사를 지어왔는데요. 그래도 어서 땅을 내놓게. 갑자기 땅을 달라고 하시니 그러지 마시고 앞으로는 제가 농사를 지어 거둔 곡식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그래? 좋아. 그럼 그렇게 하지.
주인은 농부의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갔고 농부는 주인과 한 약속 때문에 밤새 끙끙 앓았습니다. 그러던 중 농부는 마침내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농부가 논에 볍씨를 뿌리고 있는데 땅 주인이 또 찾아왔습니다.
아, 마침 잘 오셨습니다. 농사가 다 되면 땅 위의 것을 가지겠습니까? 땅 속의 것을 가지겠습니까?
농부의 말에 머뭇거림도 없이 주인은 대답하였습니다.
난 땅 속의 것을 가지겠네.
주인이 돌아간 뒤에도 농부는 열심히 모를 심고 잘 가꾸었습니다. 어느새 벼가 익었습니다. 농부는 그동안 열심히 농사지은 벼를 베었습니다. 그때 욕심 많은 땅 주인이 다시 농부를 찾아왔습니다.
자, 주인님, 약속한 대로 원하시던 땅 속의 것을 어서 가져가십시오. 아차차, 내가 속았군. 자, 빨리 벼뿌리를 파가십시오.
농부는 의기양양하게 말했습니다. 땅 주인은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알았지만 어쩔 수 없이 쓸모없는 벼뿌리를 파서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봄이 되자 또 땅 주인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땅 위의 것을 가지겠네. 그러십시오. 좋아, 그러면 됐네.
땅 주인은 다시 속지 않으리라 생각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농부는 이번엔 밭에 무를 심었습니다. 어느새 무는 무럭무럭 자랐고 농부는 그 무를 뽑으며 말했습니다.
올해도 난 걱정이 없지. 땅 주인은 땅 위의 것을 가지기로 했으니까.
그때 땅 주인이 또 찾아왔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땅 위의 것은 주인님 것이니까 이 무잎을 모조리 잘라가십시오. 전 땅 속의 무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런, 내가 또 당했군. 이렇게 자꾸 당하다니 분하구먼.
화가 난 땅 주인은 농부에게 또 다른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아침에 우리 풀베기 내기를 하지. 오른쪽 풀밭은 자네가 베고 왼쪽 풀밭은 내가 벨 테니 먼저 베는 사람이 이 땅을 차지하기로 하세. 그러십시오.
농부는 땅 주인의 말에 흔쾌히 대답했습니다. 땅 주인이 돌아간 뒤 농부는 또다시 꾀를 내었고 커다란 쇠몽둥이를 많이 가져와 왼쪽 풀밭에 던져놓았습니다. 다음 날 땅 주인과 농부의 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땅 주인이 자신이 베기로 한 왼쪽 풀밭에 쇠몽둥이를 치우는 동안 농부는 벌써 풀을 다 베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까? 전 다 베었는데요. 난 아직도 멀었네.
땅 주인은 땀을 뻘뻘 흘리며 화가 몹시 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긴 겁니다. 휴, 이제 할 수 없네.
땅 주인은 들고 있던 낫을 내동댕이 치며 말했습니다. 그 뒤로 욕심이 많은 땅 주인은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고 지혜로운 농부는 열심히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답니다.